네, 써뉴 서울문화투데이 중요한 미술계 소식 두 가지 공유하겠습니다. 먼저 미술진흥법 국회 본회의 통과 추급권 도입. 이 미술진흥법 통과해서 제일 이제 흥미로운 게 추급권인데요. 이게 제 그림이 이제 A 컬렉터한테 팔렸다가 A 컬렉터가 B한테 이제 팔 때 뭐 두세 배로 이렇게 팔 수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럴 때마다 그 가격이 상승된, 마치 그 약간 양도소득세 까지는 아니더라도 저작권료처럼 어떤 특정 작곡가의 노래가 노래방에서 울려 퍼질 때마다 이렇게 일정 금액이 이렇게 책정되는 것처럼 작가의 원화가 계속 이렇게 팔릴 때마다 그 후손이든, 그러니까 뭐 본인이든, 뭐 제1상속자든 2상속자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이걸 이제 재판매 보상 청구권, 추급권 이렇게 말하는 건데, 그게 이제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각종 뭐 조각 투자라든가 뭐 미술품 경매업, 미술품 자문업, 미술품 대여 판매업, 뭐 렌탈, 미술품 감정, 전시업 등등등등 이런 것들이 제도권으로 편입이 된다. 그래서 그 업종에 대한 지원도 가능해지게 된다. 예, 그게 이제 미술진흥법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그 하위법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이제 다듬을 생각이다. 어쨌건 정책적 기반 구축은 공포 후 1년, 약 1년 후부터 좀 대강 뭔가가 구축이 되고, 뭐 꽤 오래 걸리네요. 3년 정도는 잡아야 되겠네, 이게. 3년 정도 잡아야 되는데, 어쨌건 국회 본회의를 미술진흥법이 통과했다는 기쁜 소식이고요. 또 하나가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정병국 위원장, 이분 예, 얼굴 기억나시죠? 국회의원 출신이죠. 예, 이분이 이제 인터뷰 중에 미술 관련 얘기가 꽤 많이 나오는데, 국회 문화체육방송통신위원회에서의 활동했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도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임명 발표가 났을 때 이렇게 반대자도 있었다, 뭐 이런 얘기도 쭉 나오다가 일단 미술 얘기만 좀 할게요. 미술 쪽에서. 그러니까 이분이 미술품의 양도소득세 폐지 법안을 국회에 있을 때 미술품 양도소득세 폐지 법안을 통과시킨 사람인데, 그러니까 좀 자유를 많이 주는 거죠, 미술품 거래에. 근데 그게 이제 다시 세금을 부과해야 한다 하면서 좀 위축된 부분이 있다, 미술시장이. 이렇게 하면서 이 상황 속에서 한 3, 4년 전부터 RM이나 다른 연예인들의 컬렉션을 통해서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인식의 전환이 일어났다. 주식 투자나 비트코인, 벤처 등으로 큰 돈을 만진 이들이 그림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림에 투자하면서 시장이 성장할 수 있었다. 이 얘기가 이제 저도 여러 번 했었죠. 신흥부자들이 그림이 안전하니까 그림을 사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프리즈가 한국으로 들어오고 1조 시장이 됐다. 요즘은 또다시 미술 시장이 죽었다는 얘기들이 들려온다. 그런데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 미술 시장의 규모는 확실히 성장했고 미술을 감상할 수 있는 층이 두터워졌다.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젓는 것처럼 올해 키아프부터는 다르게 움직여야 한다. 작년까지만 해도 미술거래, 아트페어 이런 것들은 화상들이 하는 일이라며 관이랑은 상관없는 일이라고 봤다. 하지만 그게 아니다. 프리즈든 키아프든 이 시점이 한국에 들어오는 전 세계 컬렉터와 큐레이터들에게 한국 미술을 알릴 수 있는 중요한 계기라고 본다. 이것을 우리는 잘 활용해야 한다. K미술을 알리는 데 있어서 관이 나서겠다라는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 위원장에 취임하고 얼마 되지 않아 서울시립미술관장과 국립중앙박물관장, 예술경영센터, 시립미술관, 협회 등 국공립 관련자들과 다 한 번씩 자리를 만들어서 기획하고 있는 일들의 취지를 설명했다. 키아프 프리즈 주관에 우리 한국 미술을 소개하고 알려야 한다고 말했다. 그래서 한국을 찾은 컬렉터, 큐레이터들이 더욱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교통편을 마련하고 한국 미술을 접해볼 수 있는 홍보 네트워크를 구축하자고 제안했다.
해외 방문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교통편이었다. 그래서 셔틀버스나 VIP 전용차를 운영할 계획이다. 이 부분은 서울시에서 맡기로 했고, 우리 예술위는 한국관광공사와 협업해서 컬렉터들이 방문할 만한 곳을 지도로 만들어 온라인에 배포하기로 했다. 그리고 갤러리나 미술관 측에선 한국 작가를 중심으로 한 기획전 등을 선보이면서 한국 미술에 대해 더욱 적극적으로 알리는 역할을 할 것이다. 네. 이제 마무리. 그래서 문화예술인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하니까, 문화예술인들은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없음에도 내가 문화예술을 사랑하고 소명의식이 있기에 그 자리를 지켜온다. 정말 굳건하게 그 자리를 지켜온 문화예술인들이 있었기에 지금 한국이 문화 강국이 될 수 있었다. 이제 국가가 해야 할 일은 그런 문화예술인들의 열정이 꺾이지 않도록 환경을 잘 만들어야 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걸 잘 충족시켜주지 못하고 있어 죄송할 뿐이다. 동시에 그 열정과 사랑이 꺾이지 않도록 더 노력을 해야겠다고 느낀다. 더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다. 그래서 이은영 발행인과 이지환 기자가 했고, 예전에 제가 왜 한 페이지짜리 인터뷰 했던 바로 그 안에 이분 지금 인터뷰가 이렇게, 이런 걸 보통 전면이라고 표현을 하죠. 이렇게 전면 인터뷰. 네, 이상입니다. 기쁜 소식들이고요. 일단은 우리 한국 미술이 확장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제도 정비, 이렇게 뭔가 미술 사업이 종류가 아주 다양해졌는데 그것을 다 이렇게 제도화하고, 또 작가들이 그림 판매에 있어서도 마치 저작권료처럼 그런 것도 법적으로 만들고, 그리고 관에서 적극 나서서 해외 컬렉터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겠다. 서울시에서도 그렇게 하기로 했다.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